이걸 다 아시겠다.
고민 중이에요, 사실.
아,
이게 랜드로버가 나오네요, 또.
알리죠?
<laughs>
그럼 이거 유튜브 각이잖아요, 이거.
주, 주작 한 번 해?
<laughs>
어허.
엣지.
짜잔! 와, 완성됐다! 드디어 김초밥이 완성됐어요, 여러분.
지금 이 차는 지금 생활보호 패키지, 헤드라이트, 도어 엣지, 도어 컵, 주유구, 주유구 lid, 트렁크 lid.
어,
아, 그리고 하나 더 있다.
어,
특별 주문한 것. 요 밑부분, 예,
어.
어,
피피에프.
근데 이제 여러분 여기가 망설여졌던 게 여기가 원래 플라스틱이에요. 플라스틱인데 제가 도장면 색깔처럼 맞추려고 여기다가 샌딩하고 막 칠을 올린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잘못하면은 칠이 쉽게 떨어져요. 그래서 제가 특별하게 좀 주문을 했어요. 처음에는 사장님이 안 된다 했어요.
칠이 떨어질까봐.
어, 피피에프를 붙이다가 자, 한 번에 못 붙이면 붙였다가 떼면은 그 뗄 때 칠이 떨어진다고.
음.
하지만 제가 일 년 아저씨는 할 수 있잖아요. 몇 년 되셨죠, 경력?
아, 십삼 년 됐습니다.
어, 십삼 년의 장인이라면 한 번에 붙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제가 부탁을 했는데 역시나 성공.
네.
십삼 년의 장인이라면 한 번에 붙일 수 있다.
네. 오늘 제일 하이라이트는 어, 깔끔해요.
너무 와.
루프 키트.
전혀 티가 안 나.
와.
도색 같아.
이제 여기가 화이트였는데 여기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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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 여기 이게 선이구나.
어, 모발이 시켰어, 이제. 그리고 어떠, 어떻게 딱 색깔도 유광이랑 잘 맞아요. 여기도 피피에프 해준다 했는데? 내가 집에서 하지 뭐.
<laughs>
기스 나면은 그냥 좀 슬퍼하지 뭐.
음.
네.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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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해드리겠습니다.
응, 여기 에일린 아지트에서 키우는 길고양이랑 똑같이 생겼거든요.
음.
어, 귀여워.
저기 있다.
어, 귀여워.
우리 다운이가 까미한테 영감을 받아서
먹었는데?
도망간다. 잘 살아.
이게 내가 먹어야지. 먹어도 되는 거예요?
아, 먹지 마, 먹지 마.
<laughs> 뭐 아무거나 주워 먹으려고 해.
짜라라!
알 것 같아.
아, 아직 끝난 게, 아직 끝난 게 아니었어?
맞다, 맞다.
짜라라!
아, 맞네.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이게 있었어.
다운이의 튜닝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파워 핸들!
와,
이거 어떻게 생각해요?
와, 이거 예전에 택시를 타면 항상 있었어, 파워핸들이.
응. 어, 근데 이거 하-, 써보신 분들은 이거 못 헤어나와요.
난 써봤어. 아, 이거, 이걸 다 아시겠다.
고민 중이에요, 사실.
아,
아저씨 차가 될까봐. 일단 그래도 좀 예쁘장한 걸로 샀어요.
이게 랜드로버가 나오네요, 또.
알리죠?
<laughs>
그리고 요거는 창문 뒤에 붙일 스티커.
아, 이쁘다.
이거 예쁘죠?
어.
어.
아, 근데 얘는 문이 두 짝이야. 백십이네.
헉?
아,
괜찮아. 이거는 내가 어제 보여줬던 스티커. 이거는 브이팔!
V,
이거 가지세요. 선물. 어, 어, 여기 브이팔 손님에게
아, 네. 네. 아, 예,
G.
드리거나, 예.
예.
<laughs>
난 브이팔이 아닌데 왜 그게 왔는지 모르겠어.
네. 제, 제가 붙이겠습니다.
전면.
음, 본, 본인, 어.
와, 길이가 될까요? 느낌을 한번 볼게요.
네.
어허. 발이 있어요?
아, 이제 만들어야지. 이건 내가 생각도 못했네. <laughs>
약간 사장님 한숨 쉬는 거 같다?
<laughs> 한숨 쉬었어요?
아, 아니야. 내가 무슨 왜 한숨을 쉬어.
브이팔 스티커.
아, 그럼, 그럼, 그럼.
여러분 봐봐요. 여기가 난지 아니면 그래요?
나는 위. 그 너무 무난하고 위다, 위다 붙인 게 뭔가 차가 더 잘 나갈 것 같은 느낌이야.
잘 나갈 것 같은 느낌?
예, 위가 더 빠르게 나갈 것 같아.
잘 나가는 느낌 못 참지.
어, 거기는 꼭 좀 그런데요? 동호회 스티커 같은데?
여기 붙이자!
어, 큰일 났네.
지금 근데 큰일 났어요, 여러분. 그 아까 트렁크에 그림 데칼이 지금 없어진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사장님이 씨씨티비 돌려보고 있어요. 대체 어디로 갔는가? 그리고 이제 이거를 붙일 겁니다. 여기. 전문가.
이, 이 위치에다가 이렇게 하실 거죠?
네, 네. 근데 물로 이거 붙여서 하는 거 아니에요?
아, 이거는 이제 위치를 잡으려면, 예, 습식이고, 그냥 한 번에 할 수 있다 하면 건식으로 그냥 해도, 여기 위치 괜찮아요.
오. 예.
붙이면 끝입니다.
네.
붙입니다.
네.
붙여요.
제가 뜯어도 돼요?
아, 그럼요. 아, 이렇게 뜯었는데 이거 막 딱 찢어지거나 이러는 건 아니겠지? 그럼 이거 유튜브 각이잖아, 이거.
그러면
<laughs>
아, 유튜브 각은 안 나왔습니다, 여러분.
아,
아, 아 아쉽지만
완성.
네.
완성! 주, 주, 주작 한 번 해?
<laughs> 이건 아무래도 이쪽에 이거 엠블럼 있으니까 반대쪽 저 위치?
응. 응. 그쵸? 네. 여기는 어떨까요?
저는 위, 위가 더 이쁜 것 같아요.
아, 여기? 어, 여기도 괜찮다.
예.
자, 아까 라인은 잡아놔서,
음. 아, 굴곡부터 해야 돼요?
어, 그래야지 실수할 확률이 조금이라도 이제,
어. 여기서 퀴즈! 이 차의 디펜더 레터링은 몇 개가 있을까요?
어? 상품 있습니까?
상품.
귀엽다.
오! 아, 이거 안 해.
어, 왜 안 해?
이거 했더니 이 핸들에 이렇게 자국이 남더라고요.
아, 맞아요. 핸들의 자국은 남아요.
어, 가죽이 이렇게 눌리더라고요.
마, 맞아요. 귀여울 것 같았는데 조금 아쉽다. 근데 핸들의 자국은 남아.
안 돼, 안 돼.
자, 마지막 이제 라인 데칼 남았습니다.
미련이 남아요.
남으시면 한번 해봐야죠. 음, 이쁘다.
이렇게. 여기서 끊기고, 이제 레터링은 빼고, 여기 끊기고, 이제 여기 얘는 밑에도 했더라고.
음, 가운데 있고. 음, 음.
근데 우리 밑에 피피에프를 했으니까, 어,
어, 위에다 해도 돼. 일단 해, 해봅시다.
이건 습식으로 하나요?
아, 이건 습식으로 해야 됩니다. 네, 이거는 고정을 저희가 좀 해야 되니까.
헉, 여러분, 어제 봤던 디펜더가 이렇게 변신했어요.
무광 피피에프입니다.
우와, 진짜 멋있다.
너무 예뻐요. 어쩜 볼 때랑 완전 다른데?
오.
아, 저 에어 자국이 있어서 티가 안 나게 해봐야지. 위로, 어, 뒤로 쭉 빼주세요. 쭉 빼주세요. 쭉, 쭉 빼주세요. 쭉, 쭉 빼주세요. 네, 이제 힘 빼주셔도 된다.
간호사 같아요. 좀 아파요. 꾹 눌러주세요. 더 눌러주세요. 여기 버려주시고요. 하고 나오세요. 이게 지금 여러분 제가 알리에서 시킨 중국산 안 좋은 필름이어가지고 이게, 이게 다 씹혀있어.
이면지가 안 떼질 것 같은데. <laughs> 엔지!
이거 안 될 것 같아.
와, 이렇게 세게 붙어있네. 어쩐지.
아니 이 사람들은 그럼 이걸 어떻게 붙이라고 이거.
아, 그러니까 이게 오래, 만든 지 오래돼서.
아,
어.
아,
이러니까 안 붙어진다. 이상하다 했어, 지금. 아, 이렇게까지 했는데 안 붙는다고?
이거 버려야 될 것 같아.
아, 뭐, 버릴 때 버리더라도 느낌은 한번 보겠습니다.
한번 해보고.
<laughs> 어이없어서 어이없어서 웃는 중. 삼만 삼천 배송비까지 사만 육천칠백칠십구 원 주고 샀어요.
근데 퀄리티가 이래?
알리익스프레스 엑스 스피드 스토어 유남생 quality very bad 사만 육천칠백칠십구 원.
아, 요거는 그냥 따로 제작해서.
네네네네. 떼는 거 제가 떼도 돼요?
여러 번.
아, 그럼 어, 잘, 잘 떨어집니다, 지금.
열받으니까? 드디어 금초밥 에디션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아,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주신 우리 또 도색업체랑 그리고 에일리언 아지트 너무 감사하고요. 이렇게 튜닝 하나만으로도 여러분 깡통 모델이지만 상위 버전 같이 만들 수가 있습니다. wrapping은 에일리언 아지트, 튜닝은 다우니. 자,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다빠! 어, 요대로 또 좀 타고 다니다가 어, 좀 질리면은 저도 나중에 저기 안에 있는 피사백처럼 무광 피피에프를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laughs> 엔지!